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리플 보면서 어? 이거 다시 슬슬 올라가나? 이런 생각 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제 살짝 오르더니 오늘도 또 오르고 있어요. 지금 엑스알피는 고가 사천이백 원 돌파해서 현재가는 조금 낮아진 사천백구십삼 원이에요. 근데 이 흐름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갑자기 막 치고 올라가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떨어질 기미도 없이 조용히 천천히 근데 분명하게 올라가고 있죠. 이럴 때가 제일 헷갈리는 구간이에요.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아, 늦은 거 아닌가? 아니면 또 빠지는 건가? 근데 시장 안에서는 지금 가격보다 더 중요한 신호 하나가 포착됐는데요. 그게 바로 on-chain 데이터에서 잡힌 대규모 이동. 자, 기사 보면 하루 동안 십삼억 오천만 엑스알피가 이동됐어요. 금액으로 따지면 거의 오천억 원 넘는 규모예요. 그것도 아무 예고도 없이 그냥 훅 하고 터진 거죠. 이런 식의 움직임은 그냥 거래소 지갑 간 정리가 아니라 누군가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이 기사에서 전문가들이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건 다음 큰 움직임의 전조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보통 이 정도 규모의 이동은 두 가지 경우 중 하나예요. 첫 번째는 고래가 던지려고 준비 중일 경우, 두 번째는 기관이 조용히 매집하는 경우. 근데 이번엔 특이하게도 거래소 유입, 오티씨 분산 지갑 이동이 동시에 잡혔어요. 즉 누군가는 정리하고 누군가는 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엑스알피는 그냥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 물밑에서 포지션 자체가 재정렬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판이 슬금슬금 바뀌고 있는 거죠. 그 흐름이 지금 가격 상승보다 훨씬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물밑에서 판이 바뀌고 있다는 걸 진짜로 보여주는 행동 하나가 있었는데요. 바로 엑스알피의 아버지라 불리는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 씨티오가 직접 뉴욕 도심에 고성능 서버 허브를 구축했다는 뉴스예요. 이건 그냥 뭐 설치했네 이런 뉴스가 아니라 씨티오가 직접 개인 이름으로 자기 돈 들여서 뉴욕 데이터 센터 한복판에다가 엑스알피엘 전용 서버를 세팅한 거예요. 자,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아니, 그걸 왜 씨티오가 직접 해? 그게 포인트인데요. 이건 단순한 개발 테스트용이 아니라 지금 엑스알피 생태계가 실제 거래, 실사용 트래픽을 감당할 준비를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서버 사양만 봐도 말 다 했는데요. 이백오십육 기가 램, 수테라 에스에스디, 십 기가바이트 네트워크 uplink. 이건 솔직히 웬만한 대형 거래소 서버보다 더 고급이에요. 이 정도면 은행 단위 실시간 거래까지 버틸 수 있는 인프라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서버가 단순히 리플랩스 회사 명의가 아니라 슈워츠 씨티오가 개인 이름으로 설치했다는 건데요. 즉 이건 그냥 회사가 시킨 거니까 한 거야 이게 아니라 자기 확신과 책임으로 직접 준비한 거예요. 이 서버는 단지 데이터용이지만 엑스알피엘의 속도와 안정성을 다음 레벨로 끌어올릴 수 있을 거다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런 걸 지금 하느냐? 그 이유도 기사에 나와 있는데요. 엑스알피 레저가 칠월 한 달 거래량이 칠천만 건이 넘었대요. 이게 얼마나 많은 수치냐면 평균적인 메이저 코인 레이어 일보다 훨씬 더 많은 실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서버가 병목 생기면 거래는 당연히 지연되고 컨펌 지연되고 dApp 운영 중단까지 연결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밍에 인프라를 업그레이드 한다는 건 단순히 좋은 서버 만들겠다 이게 아니라 곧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날 걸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깔아둔 포석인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이슈로 끝나는 게 아니죠. 시장 전체에 주는 메시지가 강력한데요. 우선 첫 번째로 엑스알피는 이제 단순한 가상화폐가 아니라 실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의 중심 기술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엑스알피 레저는 개인이 아니라 커뮤니티와 기관이 함께 운영하는 공공 인프라로 성장 중이라는 신호예요. 이건 요즘 나오는 이티에프, 기관 자금, 디지털 채권 같은 흐름하고 다 맞물리죠. 기술이 없으면 기관이 못 들어오고 기관이 들어오면 기술은 반드시 뒷받침돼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엄청난 뉴스가 나왔죠? 이번에 기술적인 얘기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소식이에요. 바로 중국 증권사가 엑스알피 레저 위에 디지털 채권을 발행했다는 거죠. 자, 중국 최초로 엑스알피 레저에 발행된 디지털 본드 지티제이가 주도. 자, 일단 주인공부터 볼게요. 자, 지티제이 이 회사는 중국 본토와 홍콩 양쪽에서 활동하는 메이저 증권사고요. 그냥 코인 좋아하는 기업이 아니라 진짜 금융기관이에요. 이 회사가 최대 삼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채권을 엑스알피 레저에 발행한 거예요. 기간은 삼 년짜리, 통화는 미 달러 기준. 그리고 에이치에스비씨 오리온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발행됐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디지털 채권, 그러니까 토큰화된 채권은 대부분 이더리움이나 전용 플랫폼 위에서만 굴러갔거든요. 근데 이걸 엑스알피 레저에서 직접 발행했다는 건 엑스알피가 더 이상 송금용 코인이 아니라 진짜 금융자산 플랫폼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이 뉴스가 갖는 의미 세 가지를 살펴보면 엑스알피가 실물 금융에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상징적 장면. 이게 지금까지는 그냥 가상화폐로만 보던 엑스알피를 이제는 금융기관이 우리 이걸 인프라로 써도 되겠다 판단한 순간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금융기관 간 협업 구조에 엑스알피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번 채권 발행엔 에이치에스비씨 그리고 메타코, 이거 리플이 인수한 custody 업체죠. 이것도 함께하고 있거든요. 이건 말 그대로 블록체인, 기관금융, 인프라, 이거는 엑스알피 레저다. 자, 이 공식이 완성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엑스알피 레저의 기술적 신뢰 확보죠. 중국 정부가 승인한 증권사가 자기 돈을 걸고 자기 채권을, 그 민감한 데이터를 엑스알피 레저에 올렸다는 건 이 네트워크가 쓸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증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해지죠? 이런 뉴스 왜 시장에선 조용하지? 그게 바로 함정이에요. 실사용 기반 뉴스는 보통 나중에 움직입니다. 이티에프도 씨비디씨도 채권도 전부 다 똑같아요. 지금 조용히 연결만 되고 한꺼번에 결과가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뉴스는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나중에 시장이 미쳐 날뛸 때 거기에 들어갈 동력 중 하나인 거예요. 지금 이걸 따라가야 할까 아니면 눌릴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솔직히 혼자 판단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공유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고래 매집, 기관 포지션, 강제 청산 지점까지 전문가가 전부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궁금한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대일로 실시간 답변 다 해드리니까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고민이 길면 머리만 아파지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물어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함께하는 분들 많으시다는 거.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공유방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그냥 흐름만 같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건 차트인데요. 진짜 이 흐름 눈에 보이게 바뀌고 있는 거 맞아? 자, 그걸 확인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잖아요. 근데 지금 엑스알피 일봉 흐름 보면 진짜 의미 있는 움직임이 보여요. 일단 어제도 올랐지만 오늘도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상승 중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둘 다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이라는 점인데요. 그동안 엑스알피가 오르긴 해도 거래량 없이 미적지근하게 움직였잖아요. 근데 이번엔 좀 달라요. 거래가 실린 상승은 의미가 있어요. 이건 누군가가 진짜 돈을 태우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엑스알피는 이십 일 이엠에이, 이십 일 평균선 사천백육십이 원인데 이 평균선 위로 가격이 올라온 상태예요. 이 선은 보통 단기 흐름이 살아나느냐 마느냐 그걸 판단할 때 제일 많이 보는 지표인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 빨간 선 밑에 눌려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걸 위로 올라왔고 지금 가격이 사천이백 원대, 이엠에이 이십일선은 사천백육십이 원 근처예요. 이걸 계속 지켜내면 이제 흐름이 하락 방어에서 상승 전환으로 바뀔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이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보면 밴드 중심값인 사천삼백팔십사 원을 향해서 올라가는 중이고요. 그동안 이 선이 계속 천장 역할을 했는데 지금 이걸 향해 가고 있다는 건 가격이 다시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흐름이에요. 즉 변동성 확대 전에 눌림목일 수도 있다는 시그널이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보면 이건 특히 중요한데 알에스아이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균형을 보는 지표예요. 오십 미치면 과매도고 오십 위로 올라가면 매수 우위로 전환됐다는 뜻이거든요. 지금은 알에스아이가 오십삼으로 과열도 아니고 꺼지지도 않은 지금부터 움직이기 딱 좋은 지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종합하면 거래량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왔고 중심 밴드도 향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매수 우위로 전환됐다. 이건 지금까지랑 완전 다른데요. 그냥 살짝 튄 게 아니라 흐름 자체가 다시 돌아서려는 시점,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지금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장에서는 몇 시간만 늦어도 수익이 갈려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진짜 핵심인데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올라갈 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까지 저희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단순한 시그널만 주는 게 아니라 보유 중인 모든 종목을 전부 점검해드리고요. 뭘 줄이고 뭘 더 담아야 하는지까지 전략적으로 비중까지 같이 조절해드리고 있어요. 또한 궁금한 건 일 대일로 바로 물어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각자 상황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질문은 거의 비슷하시니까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복잡한 정보는 저희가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필요할 때 쓱 한번 움직이셔서 수익만 챙겨가시면 되죠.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공유방 링크 남겨둘 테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그냥 흐름만 보셔도 되고요. 이번엔 진짜 수익과 연결되는 타이밍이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